올해 처음으로 유료화를 선언한 진주 남강 유등축제가 내일 개막합니다. 고질적인 교통 대란을 어떻게 해소하느냐가 성공적인 개최의 관건인데요. 서윤식 기자가 교통과 안전 대책을 짚어봤습니다.
지난해 축제장 주변 도로는 대란을 넘어 마비 상태에 빠졌습니다. 축제 전면 유료화에 따라 진주시가 강력한 교통대책을 마련했습니다. 축제 개막일부터 사일까지와 팔일부터 십일일까지 진주교와 천수교, 진양교와 천수교를 잇는 강변도로, 서장대에서 동방호텔 앞 도로는 차량을 전면 통제합니다. 진주시 외곽 열두 곳에 만 천여 대 규모의 임시 주차장을 설치하고 셔틀버스를 다섯 개 구간에서 확대 운영합니다.
외지 관광객 위주로 운영을 합니다. 예, 임시 주차장에서 축제장까지 중간 승강장 없이 논스톱으로.
이처럼 교통대책은 외지 관광객이 최우선입니다. 셔틀버스는 진주 시내에 중간 정차를 하지 않습니다. 때문에 시민들이 축제장을 찾기 위해선 반드시 대중교통을 이용해야 합니다. 교통통제 구간 확대에 따라 축제장 인근 주민들은 상당한 불편을 감수해야 합니다.
오는 사람은 못 오더라도 우리는 이제 그래서 나가야 되니까 그게 이제 마음대로 소통이 안 돼가지고 아 계속 시, 시청 가고 계속 전화하고 지금.
축제장을 펜스로 에워싼 만큼 안전사고 발생에도 대비해야 합니다. 진주시는 지난해보다 두 배 이상 안전요원을 투입하고 축제장 곳곳에 진료소를 설치했습니다. 보다 쾌적한 축제 관람은 유료화의 또 다른 명분입니다. 교통과 안전대책이 관광객뿐만 아니라 시민들의 공감대 형성과 자발적인 참여를 이끌어낼 수 있을지 지켜볼 일입니다. MBC 뉴스 서윤식입니다.